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온 국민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정황을 생각하면서 주님이 하신 든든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라는 제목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루 제자들을 데리시고 갈릴리 호수에서 건너편을 바라보시면서 우리 저 건너편으로 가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이 가자고 하시면 가게 되는 것입니다. 배를 타고 가든지 아니면 땅을 뚫고 가든지 하늘로 날아가든지 주님께서 가고자 하시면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가는데 얼마쯤 갔을 때 큰 풍랑이 다가왔습니다. 가는 길을 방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배에 물이 가득한데 제자들이 아무리 노를 저어도 배를 바로 잡을 수가 없고 풍랑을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풍랑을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생각이 났습니다. 예수님이 어디 계신가 찾아보니 예수님이 저 배 한 구석에 팔베개를 하시고 주무시고 계십니다. 코를 들렁들렁 골고 주무시고 계셨을 것입니다. 제자들이 가까이 가서 예수님을 흔들어 깨웠습니다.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게 되었나이다. 우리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십니까? 그러자 주님께서 잠에서 깨어나 일어나셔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즉시 파도가 잔잔해졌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을 모시고 가는데도 불구하고 주님이 그 배에 함께 계심에도 불구하고 이 그 배가 풍랑을 만났다는 것입니다. 곧 오늘 우리들로 말하면 예수님 믿고 주님 모시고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난의 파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파도 없는 인생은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인생을 고해라고도 합니다. 남은 편안하게 살고 나만 고생한다 그렇게 생각하지만 알고 보면 다 고생입니다. 고난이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영적으로 보면 이 세상에 마귀가 있기 때문입니다. 마귀가 없으면 고난도 없습니다. 그래서 천국은 고난도 눈물도 슬픔도 죽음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 사는 동안은 악한 마귀가 공중권세를 잡고 마귀가 세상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마귀가 이 세상에 있는 이상 마귀는 사람들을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동방의 의인 욥 같은 사람도 마귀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예수님도 성령이 이끌려 광야에 가셔서 사십 주야를 금식하셨을 때 마귀의 유혹을 받고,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 마귀의 유혹을 물리치셨습니다. 마귀 그리고 귀신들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귀신이 사람들에게 다가올 때 몇 가지 단계가 있다고 합니다. 첫째는 자꾸 따라 붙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꾸 따라 붙어서 이제 개가 밥을 달라고 자꾸 주인에게 따라 붙는 것처럼 귀찮게 하는 것입니다. 그와 같이 마귀가 자꾸 붙어서 따라다닙니다. 그 단계에서 악하고 더러운 마귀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쫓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억압을 가합니다. 올라타서 누르는 것입니다. 귀신에게 억압을 당하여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면 다음 단계로 이제 마음을 점령하려고 마음에 들락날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온갖 부정적이고 악한 마음들, 믿음 없는 마음들을 집어넣고 믿음을 빼앗아갑니다. 가룟 유다가 그런 상태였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를 팔려고 하는 생각을 마귀가 그에게 집어넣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제 그 단계를 극복하지 못하면 귀신이 아예 치고 들어가서 주인 노릇을 하는 그런 단계에 이른다고 합니다. 성경에 거라사 지방의 귀신 들린 자가 이런 지경에 이르러서 그가 결 이제 사나운 사람이 되어지고 공동묘지에 가서 지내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귀신들이 사람들에게 온갖 환난을 가져다주고 성도들이 천성을 향해 나아가는 길에서도 적극적으로 방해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영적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귀 귀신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지 않지만은 성경에는 마귀에 대한, 귀신에 대한 그런 기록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세상을 떠나가실 때 유언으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유언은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시는 거 아닙니까? 거기 보니까 제일 먼저 귀신을 쫓아내라고 말씀하십니다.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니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으니 나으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첫째가 일 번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라고 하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제일 먼저 귀신을 쫓아, 쫓는다고 합니다. 밤새 잘 동안에 언제 귀신이 붙어 왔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일어나자마자 더러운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가라. 귀신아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가라. 나에게 붙어있지 말고 떠나가라. 건드리지 마라. 그렇게 물리친다고 합니다. 언제나 귀신부터 먼저 쫓아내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시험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더니 참 효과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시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서 예수 이름으로 <clears throat> 물리치고 동시에 중요한 것은 성령님 오늘도 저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성령님을 찾아야 됩니다. 성령님을 모셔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함께 계시지만은 우리가 믿음을 갖고 성령님을 바라보면서 주님 오늘도 함께해 주십시오. 그렇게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귀신을 쫓아내고 이 영적 세계를 생각한다고 하는 것이 굉장히 우리 신앙에 유익됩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성령님을 찾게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주의 이름으로 오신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성령님을 의식하고 성령님을 찾게 되고 의지하게 되기 때문에 또 성령님과 교통하기 때문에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 이 영적 세계를 생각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에 크게 유익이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십시오. 악한 마귀 권세가 틈 못하도록 막아주십시오. 그렇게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령의 도우심이 아니면 귀신을 이길 수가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힘으로도 안 되고 능으로도 안 되고 여호와의 신, 그 성령으로 우리가 악한 귀신을 물리치고 날마다 시험을 이기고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잘 아신 대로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도 풍성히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귀신은 도둑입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도 풍성히 얻게 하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풍성한 삶을 주기 위해서 오십니다. 참 생명을 주시고 그 생명이 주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 나라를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풍성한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귀신은 나쁜 귀신입니다. 흉악한 귀신입니다. 더러운 귀신입니다. 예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주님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께 항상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제자들이 주무시는 주님을 깨우지 않습니까? 배를 타고 가는데 풍랑이 그렇게 일어도 주님은 주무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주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그냥 두십니까? 라고 주님을 가서 흔들어 깨웠습니다. 주님은 지금 모든 걸 다 주무시고 계시지만 다 알고 계시는 것이죠.
여러분, 죽기는 왜 죽어? 죽을 일이 어디가 있나? 내가 너희들 배에 지금 있는데 왜 죽으면 같이 죽고 살면 같이 사는 것이지 너희들만 죽냐? 주님이 속으로 그러셨을지 모릅니다. 여러분, 어떤 큰 환난이 와도 죽지 않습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주님을 깨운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깨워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주무시는 주님을 깨우지 않습니까? 기도가 바로 주님을 깨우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주무시던 주님이 일어나시고 깨어, 깨어나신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기도할 때 성령이 역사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은 성령이 역사하시지 않아요. 기도해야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시편 백칠 편에 있는 말씀 보니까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고, 여호와께 부르짖으니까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부르짖기 전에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냥 주무시고 계시는 것과 같이 계시는 것입니다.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고 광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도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그들이 바라는 항구를 소원의 항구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하나님이 아시고 그 항구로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어떤 자에게 그렇습니까? 부르짖어 여호와께 부르짖어 기도한 자에게 성령님이 역사하시고 악한 마귀 권세를 물리쳐 주시고 틈 못하게 지켜주심으로 우리, 우리에게 그런 이제 소원의 항구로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시편 구십일 편에 있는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어떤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다시 한번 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당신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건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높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환난 때 함께하시고 건지시고 영화롭게 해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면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좋게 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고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믿음을 가져야 할까요? 좋으신 하나님이라는 믿음을 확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아멘. 예수님을 모시고 인생 바다를 건너가도 고난의 파도는 다가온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는 마귀가 천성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들의 길을 방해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마귀 곧 귀신들을 예수 이름으로 물리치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님이 역사하시고 주무시던 것 같이 계시던 주님이 깨어 일어나셔서 성령의 권능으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마귀가 일으키는 풍랑을 잔잔하도록 막아주시는 것입니다. 마귀가 가정에서 역사하면 가정의 풍랑이 그칠 날이 없습니다. 염려의심이 그칠 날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과 함께 하시면 평안과 은혜와 행복이 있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마귀를 대적하고 우리 주님을 모시고 날마다 주님 주시는 은혜를 누리는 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주님은 풍랑을 명쾌하지 않으시고 풍랑을 미리 그냥 제자들과 가시는데 풍랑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두시면 좋을 텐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풍랑이 일어나는 것을 그냥 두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기도하니까 풍랑을 이기게 하셨습니다. 고난의 풍랑을 때로는 당하지 않도록 지켜주시지만 그렇게만 매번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많은 경우 풍랑을 허락하시지만 풍랑을 이기도록 도와주시는 주님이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사람이 건강 장수하려면 근육 운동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근육 운동을 해서 근육을 키워야 이제 우리가 참으로 어 이제 건강하고 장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역기를 들으라, 아령을 들으라, 하루에 만보를 걸으라 해서 만보기를 차고 산을 가고 들러가고 하면서 동천을 걷고 우리가 만보 운동을 하기도 합니다. 아이고 힘이 들어서 못해요. 나는 할 수 없어요. 하루나 이틀이나 하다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근육이 생기지 않습니다. 힘이 들어야 근육이 생깁니다. 그만큼 우리가 힘써야 몸이 약해지지 않고 건강을 유지하고 건강 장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근육이 생겨야 저항력이 생긴다고 말합니다. 늙는 것을 방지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대로 근육이 다 없어지고 뼈와 가죽만 나오면 큰일 납니다.
영적 원리도 이와 똑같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고난을 허락하시는 것은 고난이 있어야 영적으로 근육이 붙어서 강한 믿음의 성도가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욥은 환난 후에 그 큰 고난을 당하고 그동안 귀로만 듣던 하나님을 눈으로 보았다고 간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만큼 환난을 통해서 우리가 영적으로 깊은 세계에 들어가게 되고 우리는 훈련되어져서 그리스도인으로 완전하게 세워지는 은혜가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환난을 통해 신앙의 근육이 붙으면 믿음이 크고 기도에 힘이 생기고 전도에도 능력이 나타나고 능력 있는 신앙을 갖게 됩니다. 그러므로 코로나십구로 고생이 많지만 죽겠다 죽겠다 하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고 인내하면서 어려움을 잘 극복하고 나가야 합니다. 그러면 영적 근육이 붙어서 더 강한 믿음의 사람이 되고 한 차원 높은 신앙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코로나십구가 지금 지구를, 지구촌이 점점 더 이 지구가 멸망의 길로 간다고 생각할 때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합력의 선을 이루시고 지구를 지금 구해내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작년, 재작년, 지난 날들을 생각해 보면은 미세먼지가 더 많아가지고 어디 나가면 자욱하고 참 멀리 보이지 않고 그러던 미세먼지가 이제 점점 점점 더 없어지고 지금 친환경적으로 완전히 세계 질서가 달라지고 하면서 전기차니 이제 몇 년 후에는 우리가 디젤차, 기름차 사용을 못하지 않습니까? 전기차가 나오고 자율주행차가 나오고 하면서 세계 질서를 완전히 바꾸고 있습니다. 여러분, 환경이 지금 살아나고 있다고들 말하지 않습니까? 그와 같이 어려움이 있지만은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있고 또 하나님께서는 합력의 선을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데 왜 시련을 받게 되는지 의문을 갖습니다. 지금 그러한 분들에게 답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믿음을 갖고 주님을 모시고 있는데 왜 이 시험이 오는가? 환난이 오는가? 본문의 제자들이 주님을 모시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풍랑이 일어나고 있지 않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이 사바테라고 하는 프랑스 신학자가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들을 시련을 면하게 하시는 사랑이 아니라 시련을 극복하게 하시는 사랑이다. 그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시련을 면하게 하시는 사랑이 아니라 시련을 극복하게 하시는 사랑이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아주 중요한 얘기 아닙니까? 주님은 풍랑을 면케 하시는 것이 아니라 풍랑을 이기게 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우리의 힘으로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풍랑이나 풍랑을 일으키는 마귀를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속에서 우리의 가정에서 주무시고 계시는 주님을 기도로 깨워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로 주님을 깨웁시다. 그래야만 주님께서 성령의 권능으로 역사하셔서 귀신들을 다 내어 쫓으시고 양으로 생명을 얻되 더 풍성히 얻게 하시는 권능의 역사를 우리의 삶 가운데 일으켜 주시고 파도를 잔잔케 풍랑을 잔잔케 하시는 우리 주님의 역사가 은혜와 평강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구정 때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도가도 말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교회에 오셔서 우리 모두 기도합시다. 그러면 은혜 받고 성령의 권능이 여러분의 가정에 역사하시고 마귀와 귀신들의 유혹과 공격을 다 막아내서 우리들에게 오히려 큰 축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이제 끝으로 자연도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습니다. 풍랑 만난 제자들은 기도했고 주님은 일어나 바람과 파도를 꾸짖으시니까 즉시 파도가 잔잔해졌습니다. 곧 귀신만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바람과 바다도 예수님이 꾸짖으시면 잠잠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권능, 이제 전능하신 주님을 모시고 산다는 사실을 한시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믿음으로 기도하고 담대함으로 나아가면 주님의 권능의 역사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반드시 주님이 큰 권능으로 역사하셔서 바람아 파도야 잔잔하라, 환난의 바람은 잔잔할지어다, 악한 마귀 권세는 물러갈지어다 라고 함께 계시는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당신의 사랑하는, 정말 금쪽같이 사랑하시는 여러분, 그 무엇보다도 당신 생명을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시는 그 크신 사랑으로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베푸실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있어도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고 공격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시련과 고통 가운데서도 오직 믿음으로 담대히 기도하고 나아가면 예수님이 성령님과 함께 나타나시고 우리는 고난을 극복하게 되고 우리의 신앙의 체질은 더욱 강하게 되며 더 높은 차원의 은혜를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코로나십구나 그보다 더한 환난이 있어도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한 믿음으로 나아가십시오.
다만 기도로 주무시는 주님을 열심히 깨우는 성도가 돼야 한다는 것은 우리 모두 잊지 맙시다. 그리하면 환난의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 예수님을 믿는 저희들이 이 세상의 신앙의 배를 타고 가도 시련의 파도가 다가옵니다만 그러한 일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의 권능을 체험하고 알게 되어 굳센 믿음을 가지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되게 됨을 감사를 드립니다. 권능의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기도함으로 마귀도 물리치고 귀신도 쫓아내고 믿음으로 환난을 극복하고 승리하며 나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